안녕하세요. 엔터키입니다. 오늘은 인스타그램 릴스 올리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인스타를 로그인하고 맨 위쪽 상단에 플러스 버튼을 누릅니다. 그럼 만들기 창이 뜨는데요. 릴스를 눌러줍니다. 바로 동영상을 촬영해서 올리실 분을 여기서 촬영 후 올려도 됩니다. 핸드폰에 별도로 저장된 영상을 올리시려면 하단에 파랑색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세요. 갤러리가 열리면 원하는 동영상을 클릭해 열어줍니다. 동영상이 열리면 제대로 동작하는지 확인 후 상단에 추가 버튼을 눌러줍니다. 이대로 등록을 원하시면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. 다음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줍니다. 커버 이미지가 별도로 있다면 넣어주세요. 커버 이미지가 없어도 동영상 부분을 선택해서 커버 이미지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주제 추가를 눌러주세요. 원하는 주제를 세 가지 선택합니다. 오디오 이름 변경을 눌러주세요. 원본 이름은 한 번만 설정할 수 있으니 신중하게 넣어주세요. 원본 이름은 릴스의 이곳에 삽입됩니다. 고급 설정을 클릭해주세요. 고화질 업로드를 활성화해주세요. 다음을 눌러줍니다. 내용을 읽어보신 후 공유하기를 눌러줍니다. 하단에 릴스의 공유 중 바가 나오면 조금 기다리면 끝입니다.